안녕하세요. 서누공방의 공방지기입니다. 아, 오늘도 귀걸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도, 어, O링을 이용할 겁니다. O링과 삼각컷 모양으로 된 비즈들을 이용해서 드랍 형식의 귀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여기 제가 한쪽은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거든요. 이런 식으로 총 O링을 일곱 개 연결하고, 어, 연결하면서 양쪽으로 이 삼각컷 모양의 아, 비즈를 양쪽으로 하나씩 끼워주고, 그리고 다시, 어, 오링을 연결해주고, 이런 형식으로 해서 약간 무슨 다발 같은 느낌이 드는, 아, 그런, 어, 모양의, 아, 귀걸이에요. 그래서, 음, 만드는데 전혀 어렵지 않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또한 재료들도 되게 간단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재료는, 어, 메인 재료죠. 어, O링이 필요합니다. 이 O링은 핑크 골드로 도금이 된 제품이고, 어, 내경은, 어, 육 밀리미터이고, 어, 두께는 영 점 팔 밀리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이거 크리스탈 글래스 삼각컷이라는 비즈예요. 이거 컬러가 블랙 다이아 골드하고, 어, 블루 헤마타이트가 섞인 컬러라고 보면 되는데, 이렇게 약간 보시면 이렇게, 어, 방향에 따라 빛에 따라서 약간 골드빛도 나면서 검정 색깔 빛도 나고, 어, 약간 블루 헤마 느낌, 요런, 요런 그러니까 움직임에 따라, 음, 빛에 따라서 약간의 여러 가지 색깔 톤이 보이는, 아, 그런 크리스탈 글래스 비즈입니다. 이게 삼각형 모양으로, 어, 커팅이 되어 있어서 좀 그래서 모양이 좀 더 독특하게, 어, 예뻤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전체 길이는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돼요. 이 전체 길이가 칠 밀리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어, 이 삼각형의 요 두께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 요, 어, 크리스탈 글래스 삼각컷 비즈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거는, 어, 이거 민자 이어링 후크예요. 그러니까 이런 드랍 귀걸이에, 어, 여기다가 이제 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걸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 뒤, 뒤로 귀를 이렇게 넣어서, 어, 드랍 형식의 귀걸이를, 어, 어, 연결해주는 그런, 음, 민자 이어링 훅이고요. 이것도 핑크 골드로 도금이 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전체 기지 길이는, 어, 요 정도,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십이 밀리미터고 이 끝까지, 끝까지 되어 있는 길이는 한 십구 밀리미터입니다. 어, 폭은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의 어, 재료가 오늘은 필요합니다. 어, 제가 재료에 대한 어, 자세한 설명은 또 더보기란에 계속 적어놓고 있으니까요. 어, 재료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더보기란 참조해 주시기 바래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지금
O링하고 어, 비즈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일단 O링은 다 오픈을 여섯 개는 시켜놨어요. 어차피 오, O링을 다 열어서 거기 열은 후에 어, 작업을 해야 되니까. 마지막 하나는 제가 벌리고 벌려서 오픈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O링을 양쪽으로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O링이 오픈된 상태죠. 자, 밑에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작업해서 올라가는 아, 방법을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비즈를 맨 밑에는 여기에 비즈를 두 개를 꽂아줬어요. 근데 비즈의 구멍이 O링의 두께보다는 커야 이 O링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비즈를 선택하시는 게 아, 좋을 것 같아요. 비즈의 구멍이 O링을 통과할 수 있는, 즉 팔 밀리미터보다는 커야 한다는 거. 자, 그래서 지금 맨 마지막에 O링, 어, 맨 마지막 O링에 두 개의 비즈가 들어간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비즈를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아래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비즈 양 끝을 잘 맞춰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맨 밑에 두 개의 비즈가 들어갔고요. 그 위에 지금 오픈된 비즈를 맨 마지막에 있는 비즈에 끼우시고요. 끼우시고 그럼 이제 이렇게 중앙에 오잖아요. 그리고 양쪽으로 비즈를 하나씩 넣어 줄 거예요. 일단은 이쪽으로 하나 넣어 줄게요. 양쪽으로 하나씩 비즈를 넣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비즈는 제가 이쪽으로 넣을게요. 자, 이쪽으로 비즈가 하나 들어갔죠. 반대편 비즈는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들어가게 해주면 되거든요. 반대편 비즈는 자, 이쪽으로 통과하여 들어가게끔 해줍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가운데 이 O링을 중심으로, 가운데 O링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비즈가 하나씩 들어간 상태죠. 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비즈를 닫아주세요.
위아래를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끝을 잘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오링이 연결되면서 어, 비즈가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죠. 자, 이 두 개가 연결됐고 세 번째, 자, 여기에 다시 두 번째 오링에 두 번째 오링에 걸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요게 중심으로 두 번째 오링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하나씩 비즈를 넣어 주시면 되겠죠. 자, 이쪽으로 하나 넣었고요. 자, 그러면 반대편으로 하나를 더 넣어 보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비즈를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가운데 있는 오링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하나씩 비즈가 들어가 있는 상태죠. 네, 이 상태에서 다시 네, 오링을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세 개의 오링이 연결됐고, 자, 이렇게 두 개씩 비즈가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일곱 개까지 쭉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일곱 개까지 넣어 가지고 올게요. 지금 일곱 개의 오링이 어, 쭉 연결되면서 음, 오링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비즈를 하나씩 넣어서 이렇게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어링 훅을 걸어주시면 완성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끝에 일곱 번째 맨 위에 있는 오링을 이어링 훅의 구멍에 걸어주세요. 네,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면 이거를 구멍을 여기 고리 벌려진 곳을 닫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평, 평집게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이어링 훅에 제가 잠깐만요. 조금만 더 꽉 닫을게요.
네, 지금 꽉 닫혔습니다. 이어링 훅에 일곱 번째 오링을 연결하여 지금 완성이 된 귀걸이입니다. 네. 전혀 어렵지 않죠. 그냥, 어, 어, 오링에, 오링 구멍 사이즈가 들어가서 오링의 두께 영 점 팔 밀리미터예요. 오링의 두께가 들어갈 수 있는 비즈를, 어, 선택하셔서 그 비즈를 그냥 오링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끼워주는, 네, 끼워주기만 하면 되는, 네, 좀 간단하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귀걸이에요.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